옛날에 인간을 사랑한 신이 있었대요. 예수님. 내가 사는 시간 속에 너를 만나려고 갔지. 내가 흙을 입고 있어. 나도 흙을 입었었지. 나를 좋아했던 너와 나를 미워했던 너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오래 기다려왔는데 넌 나를 몰라본다. 내가 널 만들었는데 너는 관심조차 없어. 쉽게 넘어지던 너와 그리고 짚이던 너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별을 지나 지금 내게로 간다. 달을 건너 지금 난 내게로 가. 난 내게 걸어간다. 그렇게도 설레하던 너. 내가 내 앞에 온다. 내가 올 수 있다고 말할 시간을 찾고 내게 합당하다고 입힐 의복을 찾아. 내가 올 수 있다고, 내가 올 수 있다고 말할 시간을 찾고 내게 합당하다고 입힐 의복을 찾아. 난 죽음을 이긴다. 난 내게 걸어간다. 그렇게도 아팠었던 너. 나무를 지나간다. 넌 내게 다시 온다. 그렇게도 좋아했던 너. 내가 네 앞에 온다.
내가 사는 시간 속에 옛날에 어떤 신부가 있었거든요. 이 신부는 신랑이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신랑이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안 오는 거예요. 오늘은 올까 내일은 올까 그렇게 기다리는 와중에 누군가는 조롱도 합니다. 야, 네 신랑이 뭐가 그렇게 잘났어? 다른 신랑들보다 뭐가 그렇게 뛰어나? 하루는 야경꾼들한테 몰매를 맞기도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부는 알고 있습니다. 내 신랑이 올 거라는 걸. 당신은 내게 오죠. 거친 들을 헤치며 당신은 내게 오죠. 내 마음이 빼앗겼다고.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눈짓을 하면 예수님은 그게 너무 마음에 설레이셔서 밤잠을 못 이루실 만큼 마음을 빼앗겨 버리신다고. 거칠은 들도 저 높은 산들도 주를 막지 못했네, 막지 못했네. 내가 주의 눈을 볼 때 사랑에 빠진 주는 그 보좌 아래서 나를 데려오셨네. 당신은 내게 오죠. 거친 들을 헤치며 당신은 내게 오죠. 그 보좌 아래서. 결국 2000년 전에 신랑이 오셨습니다. 이 신랑은 우리가 기대했던 모습이랑은 좀 달랐어요. 우리는 왕으로 큰 대저택에서 잘 사는, 잘 나가는 사람으로 오실 줄 알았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오셔서 가장 낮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시고 높은 사람이건 낮은 사람이건 병든 사람이건 차별하지 않으시고 이 사람의 별명은 세리들의 친구. 근데 이분이 하루는 사마리아라는 곳을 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당시 사마리아는 혼혈 사람들이 살던 지역이어서 순수 혈통이었던 유대 사람들은 가기 싫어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굳이 그 땅을 가겠다고 하시니까 제자들은 또 걱정이 돼서 예수님을 말려도 봅니다. 예수님, 왜 굳이 여기 가야 돼요? 여기 가면 우리 사두개인들하고 바리새인들한테 꼬투리 잡힐지도 모르는데 왜 굳이 거기를 가셔야 돼요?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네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 낮에 물가에 어젯밤을 다 잠든 내가 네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 낮에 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네게로 온다. 아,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예수님, 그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내가 지금 간다. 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하루는 예수님이 성전에서 뭘 쓰고 계셨는데요. 멀리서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리면서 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어떤 남자가 한 여자를 끌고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예수님, 저희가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현장에서 잡았는데 여자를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안식일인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좀 얄미웠나 봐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해도 예수님이 곤경에 빠질 만한 질문을 거리를 가지고 예수님한테 나와왔어요. 안식일이라서 돌로 치지 말라고 하면 안식일을 어겼다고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하고, 모세의 율법대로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면 안식일을 어겼다고 뭐라고 하려고 하고. 근데 예수님이 그냥 시크하게 바닥에서 뭘 계속 쓰시거든요. 그렇게 뭘 쓰시다가 쿨하게 한마디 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바닥에 뭔가를 쓰세요. 나이 많은 사람부터 한 사람씩 자리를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부끄러웠거든. 마지막 남은 이 여자가 남을 때까지 예수님은 계속 쓰고 계십니다. 이건 이 여자 무안하지 말라고. 한참을 쓰시다가 예수님이 주변을 둘러보시고 여자한테 물어보세요. 다 어디 갔느냐? 여자가 대답합니다. 모두 떠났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다시는 가서 죄 짓지 말라고. 제가 만난 주님은 정말 좋은 분이시더라고요. 혹시 이 예수님이란 분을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이 예수님이란 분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지금 제 기도를 소리내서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성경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고 쓰여져 있거든요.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신 분은 제 기도를 소리내서 따라하시면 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을 초청하는 기도를 할 건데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이 시간 우리 입술을 주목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마음이 무너진 자들, 목마른 자들, 낙심한 자들, 누구든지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입술을 주목해 주십시오. 예수님. 진짜 원하시는 분들은 따라하세요. 예수님, 내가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이 나의 죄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나 때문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내 마음으로 믿고 내 입으로 시인합니다. 이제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여오니 예수님, 나에게 오셔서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나에게 오셔서 구원자가 되어주세요. 예수님, 나에게 오셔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주세요. 나는 이제 나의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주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아이고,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어떤 분들이 듣고 계신지 몰라가지고 혹시 지금 채팅에 인사말 한마디씩 좀 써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어떤 분들 오셨는지 한 분 한 분 인사드리면서 얘기하고 싶어서요. <laughs> 아이고, 김정복님께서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내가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산 것이 나의 죄입니다. 이렇게 영접기도 따라해 주셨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은진이 TV님 안녕하세요. 김세웅님 안녕하세요. 몽곡 김경주님 안녕하세요. 몽골에서 인사 주시네요. 안녕하세요. 선교사님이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황은혜님, 그리고 노래하은님 또 보내주셨네요. 아이고, 데칼코마니 스튜디오 안녕하세요. 자, 저희 이번에는 비록 온라인이지만 한번 같이 있는 자리에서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제가 선창을 하시면 후창을 댓글창에서 남겨주시면 돼요. 한번 연습해 볼게요. 나나나나나나나. 그러면 이걸 댓글창에서 써주시면 돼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좋습니다. 한번 진짜로 한번 해볼까요? 플립씨? 박수. 에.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내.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ay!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피아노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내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의 사랑은 날 붙잡아. Yeah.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yeah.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오 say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목소리만으로 한번 해볼게요. 나나나나나나나. 다소님이 나나나나 해주셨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은혜님도 나나나나나 해주셨어요. 나나나나나나나 하시고 계시겠죠? 나나나나나나나나 예 예 나나나나나나나 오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영혼의 그 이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허밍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수님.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심일세. 주님, 이 땅 위에 길을 갈 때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구삼아 참된 평화를 누려보자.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분들은 모두 다 나오십시오. 영원토록 내 영혼은 고이 사네. 내 영혼을 고이 사네. 여러분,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피아노에는 윤솔립 씨가 함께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는 예수님을 잘 소개하고 싶은 김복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